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반갑습니다.
뭐 오늘 주제는 이천이십삼 년에 그 버닝썬 때문에 시끄러웠던 승리하고 정준영 씨가 출소를 한다고 그래요.
네. 네. 아, 그래요?
벌써 그렇게 됐더라고요. 승리 씨는 거의 제대까지 하고 민간교도소로 갔다가 올해 출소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
이 사람들 다시 나와도 활동할 수 있을까요?
하... 근데 꼭 이슈 그런 걸 떠나가지고 이 지금 이 이름을 쓰는데 욕밖에 안 나오거든요. 왜 그러냐? 이거가 이 승리 씨 뭐 욕먹어도 할 수 없죠 뭐. 왜 그러냐면 별로 그렇게 반성의 김이 안 보여요.
음.
그리고 상황이 그렇게 되기 전에도 이 사람이 뭘 빠져나가고 그런 것도 있지만 자기가 했던 어떤 일들에 대해서 계속 더 감추고 이 나온 게 이거지 사실 안 알려져서 그렇지 조금 다른 어떤 관제나 이런 것들도 있었을 걸로 보이고 뿌리가 깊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몇 개는 또 어떻게 빠져나갈 뭐가 있었는지 하여튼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남아 있어서 별로 반성의 김이 별로 저는 모르겠고요. 그래서 나오는 대중의 어떤 활동이나 이런 거는 뭐 시동을 걸거나 그렇게 보이지는 않지만 나는 이 사람이 근데 또 나오고 얼마 안 돼가지고 또 근 석 달, 네 달 안쪽으로 또 뭔가 어떤 일을 벌이려고 하는지 뭔가를 했다가 또 논란에 쌓이고 좀 저는 그런 것도 비치거든요. 그래서 활동을 할 수 있을까요? 라고 말씀하시면 활동에 반드시 시동을 걸게 돼 있다 라고 저는 얘기가 나오는데, 지금 어쨌든 이 사람이 정준영이라는 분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 사람이 정확하게 뭐 때문에 그랬고 뭐 그거는 저는 자세히는 모르는데, 이 사람도 이 사람은 근데 당장에 어떤 뭐 활동을 하고 이런 걸로 보이진 않는데 근래 시력에 한 벌써 불과 당장 내년, 후년, 내년 후반, 후년에 또 들어서게 되면 이 사람도 본업이 아닌 일로라도 뭐라도 다시 방송에 나오고 하려고 또 든다. 근데 그 시기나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승리 씨가 더 조금 더 먼저 나오든 안 나오든 어떤 본인만 어떤 일에 시동을 걸려고 하실 걸로 보이고, 한 가지는 또 그런 것들 때문에 또 논란을 겪게 되고 구설을 탄다 라고 저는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.
그럼 두 분 다 뭐 활동은 거의 못 하신다고 보시면 되네요.
네, 근데 그랬든지 말았든지 간에 이 사람들은 네, 들이밀 것이다.
나오려고, 음, 뭐, 둘 다 뭐 죄질이 이렇게 좋지가 않은 편이라서 뭐 여러분들이 팬분들이 많이 실망도 하고 좀 잊혀질까 그런 걱정을 하시는데 아무쪼록 뭐 이런 일이 이제 연예계에 없어야겠죠.
저는 그렇게 봐요. 그리고 이게 뭔지는 제 생각에 저는 잘 뭐 티비를 안 봐서 뭔지는 모르겠는데, 이 자꾸 뿌리가 깊다라는 얘기가 나온다 함은 표면에 드러난 이 사람들이 있는데 그 뒤에 더 많은 더 나쁜 일들이 사실은 더 많았었던 걸로 저는 보이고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상황에서 이 사람들이 반대로 생각해 보면 그들 입장에선 그냥 희생타로 그냥 이렇게 돼서 어떻게 그냥 저떻게 저떻게 해가지고 그냥 무마된 약간 이런 것도 많이 있어 보이거든요. 이거 반드시 또 무슨 일이 생기든지 간에 꼭 어쨌든 원인 없는 결과는 없으니까 잘못된 부분들은 꼭 바로 잡아져서 또 그냥 사람들한테 잊혀지고 유야무야 안 넘어가고 또 뭔가의 어떤 피해자들이나 위법한 어떤 것들에 대한 부분이 좀 단절될 수 있도록 됐으면 좋겠네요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봐주셨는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